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아하. 저 약속된 시간이 돼서 기자분들 이쪽에 오셔서 보도자료 두 부, 저희가 오늘 발표되는 게 두 부거든요. 하나씩 하나씩 좀 챙겨가시고 명함 부탁드립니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아, 오늘 세월호 참사 책임자 고소고발과 그 다음에 국민 고소고발인 서명 전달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먼저 참석해 주신 우리 가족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그리고 좋지 않은 날씨에도 이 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널리 알려주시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주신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저는 사단법인 사일육 세월호 참사 가족협의회 사무처장을 맡고 있는 이 학년 오 반 큰건우 아빠 김광배입니다. 반갑습니다. 떠나보내드린 지 오늘로 이천사십 일이 됐습니다. 우리 세월호 참사로 희생되신 삼백네 분, 그리고 이백오십 명의 우리 아이들, 이 참사의 진실을 반드시 밝히고 기억하고 약속하고 다짐하는 의미로 잠시 묵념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기자회견에 대한 간략한 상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세월호 참사의 책임자로 고소 고발을 할 대상 인원은 총 사십 명입니다. 건수로는 마흔두 건이죠. 마흔두 건에 사십 명이 어, 되는 것은 이 두 명에 대해서 두 가지 혐의로 어, 중복이 됩니다. 그래서 인원으로는 사십 명입니다. 아, 우리 가족들은 금년 세월호 참사 오 주기를 앞둔 사월 십오일 처음으로 세월호 참사 책임자 열여덟 명의 명단을 특정해서 발표했습니다. 그 명단 발표를 시작으로 지금껏 망언 정치인, 언론 책임자, 현장구조 지휘 책임자, 조사방해 책임자, 극우 보수 세력의 명단을 지속적으로 발표해 왔습니다. 그리고 세월호 참사 이천 일이 되는 시월 육일 광화문 세월호 광장에서 기억문화제와 또 십일월 이일 광화문 북측광장에서 고소고발인 대회를 크게 열었고 세월호 참사 책임자들의, 책임자들에 대한 수사와 처벌을 촉구해왔습니다. 가족고소인 삼백칠십칠 명과 대표 국민고발인 백십삼 명, 그리고 국민고발인 오만 삼천구백이십육 명으로 거리에서 삼만 오천백삼십육 명, 그 다음에 온라인에서는 만 팔천칠백구십 명, 이렇게 모두 오만 사천사백십육 명의 고소고발인 명단을 취합했습니다. 사단법인 사일육 세월호 참사 가족협의회 운영위원장을 맡고 계신 장훈 운영위원장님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사일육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및 안전사회 건설을 위한 피해자 가족협의회 운영위원장 단원고 이 학년 팔 반 장준영 아빠 장훈입니다. 오늘 세월호 참사가 발생한 지 이천사십 일이 되는 날, 우리 피해자 가족들은 또다시 검찰청 앞에 섰습니다. 지난 오 년간 준비해온 세월호 참사 처벌자를, 책임자 처벌을 위한 고소고발장을 접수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참사 직후부터 지금까지 대한민국 정부가 정치권이 외면해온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을 위해 우리 가족들과 국민들이 뜻을 모았고 삼백칠십칠 명의 피해자 가족 고소인과 오천사백, 오만 사천사백십육 명의 국민 고발단이 모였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현재까지 우리가 특정한 세월호 참사 관련 책임자 백이십이 명 외에도 더 많은 책임자 명단을 발표할 것입니다. 그 중에서 사십여 명의 책임자를 우선 고소고발합니다. 이들 중에는 세월호 참사 당시 삼백사 명의 국민을 살인한 책임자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난 육 년여간 참으로 서러운 날들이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자식을 잃었습니다. 침몰해가는 배 안에서 우리 아이들이 두려움에 떨며 구조를 기다리고 있을 때 저들은 태연한 목소리로 상황보고와 영상 자료만 요구했습니다. 출동 지시와 더불어 반드시 했어야 할 구체적인 구조 지시, 특히 퇴선 지시와 탈출 지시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백오십 명의 아이들이 삼백사 분의 국민이 희생되었습니다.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고 팽목항으로 달려간 우리가 애타게 아이들을 찾아 헤매고 있을 때 국가는 국민과 우리들에게 잔인한 거짓말을 했습니다. 가까스로 살아 돌아온 우리 아이를 이송할 응급 헬기마저 돌려보내고 결국 사망하게 했습니다. 한시가 급한 우리 아이를 방치하고 해경 지휘부가 한 짓은 국민과 우리 유가족들을 향한 거짓 기자회견이었습니다. 금방이라도 눈을 뜨고 엄마 부를 것 같았던 아이의 마지막 모습을 단 한순간도 잊을 수 없는데 육 년이 다 되어서야 진실의 한 조각을 알게 되었습니다. 거짓 기자회견보다 우리 아이들을, 국민의 생명을 더 중시했더라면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더 많은 생존자가 집으로 돌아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열 시 이십 분 이후, 이후에도 박근혜 정부와 해경은 사고 해역의 철저한 수색과 구조 구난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까스로 살아 돌아온 생존자마저 결국 희생시켰습니다.
국가 재난이었던 세월호 침몰은 국가 범죄로 만든 것은 바로 이천십사 년에 대한민국 국정을 운영하던 모든 책임자들입니다. 이천십사 년 당시 삼백사 분의 국민을 살인한 이 책임자들에게 앞장서 면죄부를 주었던 검찰이 세월호 참사 전면 재수사를 위한 특별수사단을 설치했습니다. 검찰 특수단은 사회적 참사 특조위와 협력하여 적극 공조하고 직접 피해 당사자인 우리 유가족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은 우리 피해자들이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 진행되어야 합니다. 성역 없는 과감한 진상조사와 철저한 수사를 해야 합니다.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책임에 따라 기소해야 합니다. 더 큰 권력을 가진 고위공직자는 마땅히 더 큰 책임과 의무를 가진다는 민주주의 원칙을 검찰이 수사와 기소로 반드시 적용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검찰 세월호 특수단의 설치는 국민 여러분이 만들었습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 기억하겠다, 함께하겠다 약속했던 우리 촛불 국민들 덕분에 우리 세월호 유가족들은 지금껏 싸워올 수 있었습니다. 삼 년 전 광화문, 광화문에서 국정농단 세력 박근혜 정권을 끌어내린 위대한 촛불 국민들이 검찰개혁을 외치며 서초동에서 여의도에서 다시 촛불을 들었습니다. 이 촛불 국민의 힘으로 검찰 특수단이 세월호 참사 전면 재수사를 시작한 겁니다. 우리 세월호 참사 피해 가족은 검찰의 약속과 의지가 아닌 촛불 국민의 힘을 믿습니다. 세월호 참사 삼백사 명의 희생자를 기억하고 우리들 곁에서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촛불 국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년 사월 십육일 그날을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전 국민이 티비로 침몰하는 세월호를 바라보며 안타까워했고 분노로 가득했던 그날, 국가가 모든 수단을 다해 구조활동을 벌이는 것처럼 국민을 속였던 그날, 참사가 아니라 삼백사 명의 국민의 생명을 수장시켜버린 학살의 날이라고 불러야 할 그날, 그날로부터 이천사십 일이라는 오늘, 상상하지 못했던 시간들을 보내온 피해자 가족들의 바람과 절규와 외침에 작은 힘이나마 되어드리기 위해서 저는 이 자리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날 학살의 진상이 반드시 규명되고 책임자가 처벌받기를 간절히 원하는 가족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해군, 청와대, 국회의원 등 정치 권력에 대한 수사를 어느 정도 할 수 있고 정말로 진상을 제대로 규명하고 책임자들을 처벌할 수 있을지 국민들은 염려하고 있습니다. 검찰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고 검찰개혁을 바라보는 국민의 열망이 가득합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그 가족에 대한 검찰 수사를 보면서 많이 놀랐습니다. 검찰이 저렇게 수사를 하는구나. 마음만 먹으면 저 정도로 할 수 있구나. 그런데 왜 세월호 학살은 그렇게 하지 않았는가? 삼백사 명의 국민의 생명이 그렇게 우습게 보였는가? 왜 진상을 외면하고 축소하고 책임자들에게 면죄부를 주어야 했을까? 그 당시 수사 담당 혹은 수사 대상이었던 자들은 일, 이, 삼 경정 정장 한 사람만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진급이나 영정을 하지 않았습니까? 정말 당신들 말대로 두 번 다시 수사, 수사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철저하게 재수사해 주십시오. 검찰개혁은 이번 특별수사단이 세월호 학살을 제대로 수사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됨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누군가는 지금 잊으라고 하지만 어떻게 잊을 수가 있습니까? 삼백네 명이 무고하게 희생되고, 아니 그 목숨을 빼앗아간 이 박근혜 정부와 그 세력들을 어떻게 우리가 지금 잊을 수가 있습니까? 참담한 마음으로 고소고발인을 받기 위해서 서초로 광화문 광장으로 나왔습니다. 많은 국민들, 국민분들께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조국 수사하듯, 조국 전 장관 수사하듯이 세월호 참사 한번 수사해봐라. 진작에 해결됐을 것이다. 이런 것들이 국민의 마음입니다. 다시 한번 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밝힐 수 있는 기회가 검찰 앞에 왔습니다. 우리는 지켜볼 것입니다. 단순히 고발장을 제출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검찰이 올바로 수사를 하고 있는지, 세월호 참사의 주범들을 제대로 기소하고 처벌할 것인지 끝까지 국민들과 함께 지켜볼 것입니다.
국가안보실 등 청와대는 세월호 사고 대응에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한 책임을 묻는 것입니다. 김기춘 비서실장, 우병우 민정수석, 황교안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는 직권 남용 행위 부분에 대해서 수사 고발했습니다. 진실규명을 명확히 하고 책임자 처벌을 위한 검경합동수사의 수사를 방해한 행위는 또 다른 피해자 가족에 대한 이 차 가해 행위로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그 처벌의 선례를 남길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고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 부분입니다. 어, 세월호 사고 당일 공구 시 십구 분 와이티엔 속보를 통해서 세월호 침몰 사고를 인지했고, 어, 공구 시 이십사 분경 청와대 내부에 모두 전파되었습니다.
세월호 사고와 같은 위기상황과 같은 상황에서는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해야 하고 구조 상황을 파악해서 구조와 관련된 최종 또한 김영한, 고 김영한 비망록에는 해경 지휘부에서 청와대로 수사가 향하는 것을 막는다는 취지의 메모가 있었습니다. 이런 것을 토대로 해서 결국 해경 수뇌부에 대한 책임을 면책하고 일, 이, 삼 정장에 대한 그것도 업무 무역과 경제의 국제화를 촉진하기 위하여 설립된 단체로서 보수단체인 어버이연합의 활동과 그, 목, 그 설립 취지와 목적에 있어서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상호 협의하여 약 금 오억 원 상당의 금원을 수수한 행위는 업무상 배임 행위의 공동정범으로 처벌해야 된다고 보았습니다. 이상 저희들이 고소고발 대상 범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아, 우선 일 차로 사십 명 고소고발합니다. 아, 우리 가족들은 앞으로 이 차, 삼 차 계속 고소고발이 들어갈 건데 아직은 기무사와 국정원 그리고 고위공직자들이 더 들어가야 되는 걸 못 넣고 있습니다. 좀 더 치밀하게 조사를 해서 우리 변호인단과 같이 죄를 확정 짓고 저희가 고소고발을 넣을 것입니다. 아, 다들 아시다시피 기무사나 국정원 세월호 참사에 무관하지 않습니다. 가족들이 기무사 국정원을 빼고 고소고발한다고 착각하지 마시고 이 차, 삼 차 때 무조건 들어갑니다. 아, 많이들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많아? 젖었어.
투쟁하자, 투쟁! 신계용 팔천 원, 투쟁!